수업에 들어가기에 앞서 그림 하나를 준비했습니다. 어떤 그림인지 한번 어, 다 같이 보면서 얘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음, 여기에 제시된 상황 속에서 친구들 무엇을 하고 있나요? 네, 미술관에서 미술 작품을 관람하고 있죠. 친구들이 관람하고 있는 이 작품은 조르주 세라의 그랑드 자트섬의 일요일 오후라는 작품이 됩니다. 어, 이 그림은 여기 선생님이 설명하는 것처럼 점을 찍어서 그린 그림입니다. 이러한 미술 기법을 점묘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친구들이 어, 선생님 얘기를 듣고 어, 점으로만 그림을 그려서 어, 굉장히 멋있고 그리고 혼자서만 하려면 좀 힘들었겠다는 이런 생각을 하고 있네요. 그러면 요 그림을 보면서 친구들이 어, 무엇을 하고 싶어 하나요? 네, 그랑드 자트섬의 일요일 오후라는 그림이 마음에 들었나 봐요. 그래서 친구들과 함께 어, 이거와 비슷한 그림을 그리고 싶어 하네요. 그런데 혼자서 점을 찍어서 그리기에는 너무 힘드니까 친구들과 함께 어, 작품을 만들면 좋겠죠. 그리고 지시약이 용액을 만나면 다양한 색깔로 변한다는 거 우리 어, 지난 시간까지 계속해서 배워왔었죠. 그래서 산성 용액, 염기성 용액이 지시약과 반응, 반응하면 다양한 색깔을 얻을 수 있다는 거 어, 우리가 알고 있죠. 그리고 우리 지시약과 홈판을 이용해서 어, 이렇게 어, 점이 찍힌 것처럼 이렇게 미술 기법을 우리 표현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번 시간 우리 무엇에 대해서 할지 짐작이 되나요? 네, 이번 시간에는 초등 과학 오 학년 이 학기 오 단원 산과 염기 구에서 십 차시 천연 지시약으로 협동화 그리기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는 백십이에서 백십삼 쪽이고 실험 관찰은 오십구 쪽입니다. 그러면 먼저 함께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어, 우리 천연 지시약을 만들어서 협동화를 그리는 방법 어떻게 할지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합시다. 주변에서 구할 수 있는 천연 재료로 나만의 지시약을 만들어 협동화를 그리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 여기 친구들이 어, 대화를 나누고 있네요. 그래서 우리 주변에 자재, 자주색 양배추, 장미꽃, 비트, 검은콩, 가지 등 요런 것들이 있는데 어, 요런 재료들을 통해서 우리 직접 천연 지시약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천연 재료로 천연 지시약을 만들 수가 있는데, 어, 천연 재료로 즙을 만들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천연 재료를 가위 등으로 잘게 자른 뒤에 뜨거운 물을 부은 다음에 천으로 걸러서 천연 재료의 즙을 만들 수가 있겠죠. 그리고 천연 재료를 믹서로 간 다음 헝겊으로 짜서 즙을 만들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천연 재료를 잘게 자른 뒤 물에 넣고 휴대용 가스레인지로 끓인 다음 걸러서 즙을 만들 수도 있겠죠. 그리고 협동화를 그릴 때 필요한 밑그림 어떻게 할 수가 있을까요? 네, 종이에 우리 밑그림을 어, 이렇게 그려서 어, 친구들과 어, 자기가 할 부분을 이렇게 나눌 수도 있겠고요. 그리고 협동화를 그릴 때 홈판을 사용하면 좋겠죠. 홈판을. 어, 그래서 어, 홈판을 모아서 이렇게 어, 붙여서 협동화를 완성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실험 관찰 오십구 쪽에 첫 번째입니다. 천연 지시약을 만들어 협동화를 그릴 때 생각해야 할 점 무엇이 있을까요? 음, 한번 생각해보고 한번 적어보도록 하세요. 네, 여기에서는 어, 선생님과 한번 같이 한번 해볼게요. 혹시라도 어, 요 다 적지 못한 친구는 일시 정지를 해놓고 적은 후에 한번 선생님과 비교해 보도록 합시다. 어, 어떤 식물을 이용해 천연 지시약을 만들 수 있을까요? 음, 조금 전에 우리 아까 얘기했었는데 어떤 지시약들이 있었죠? 네, 천연재료인 자주색 양배추, 장미꽃, 비트, 가지, 검은콩, 포도 등이 있습니다. 그러면 천연재료의 즙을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요? 네, 조금 전에 선생님이 또 설명을 해주었었죠. 네, 천연재료를 잘게 자른 뒤 헝겊으로 즙을 짜거나 천연재료에 뜨거운 물을 부은 뒤 체로 걸러서 즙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어, 이렇게 우리 한번 함께 생각해 봤으니까 이제 함께 해결해 봐야 되겠죠? 어, 천연 지시약을 만들어서 협동화를 그리는 거 한번 함께 해결해 보도록 할게요. 무엇이 필요한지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페트리 접시 세 개, 지시약으로 사용할 천연재료, 자주색 양배추, 장미꽃, 비트, 검은콩, 가지 등, 그리고 비커 이백오십 밀리리터 여섯 개, 뜨거운 물, 유리막대 세 개, 채 세 개, 이십사 홈판 다섯 개, 점적병에 담긴 여러가지 용액, 식초, 빨래비눗물 등, 스포이트 세 개, 사인펜, 보안경, 실험용 장갑, 반코팅 면장갑 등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어, 하나하나 우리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먼저, 어, 천연 지시약을 만들고 충분히 식힌 뒤에 비커에 담습니다. 어, 여기에서 나와 있는 그림은, 어, 장미꽃, 비트, 가지를 이용했네요. 우리 천연재료, 어, 즙은 아까, 어, 말한 대로, 음, 잘게 썰은 다음에 헝겊으로 즙을 짜도 되고요. 아니면 천연재료에 뜨거운 물을 부어서 채로 걸러서 즙을 만들 수도 있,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천연재료로 천연 지시약을 만들 수가 있겠죠. 그리고 천연 지시약을 만들 때 뜨거운 물이나 휴대용 가스레인지를 사용하는데 화상 입지 않도록 항상 주의해야 합니다. 그리고 실험할 때는 우리 보안경, 실험용 장갑 착용하고요. 어, 가열 실험의 경우에는 반코팅 면장갑을 꼭 착용하도록 합니다. 이렇게 천연 지시약을 만들고 충분히 식힌 뒤에 비커에 담았어요. 예, 다음으로 여러 가지 용액을 이십사 홈판에 담은 뒤에 천연 지시약을 한 방울씩 떨어뜨리면서 색깔 변화를 관찰하도록 합니다. 지금 이렇게 먼저 우리가, 어, 협동화를 하기 전에 이렇게 색깔 변화를 관찰하는 이유는, 어, 내가 필요한 색깔을 찾는 게 주 목적입니다. 그래서, 어, 여러 가지 용액을 이십사 홈판에 먼저 담고 천연지시약을 떨어뜨리면서 아, 이 색깔을 내가 협동화에 사용해야 하고, 하겠구나 하고 이제 골라주면 되겠죠. 다음으로 지시약의 색깔 변화를 생각하면서 협동화의 밑그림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세요. 협동화의 밑그림은, 어, 실험관찰 오십구 쪽 두 번째입니다. 지시약의 색깔 변화를 생각하며 협동화의 밑그림을 한번 그려보도록 합시다. 음, 여러분들이 어떤 협동화를 그렸으면 좋을지, 협동화를 그리면 좋을지 한번 직접 한번 해보도록 하세요. 어, 아니면 친구랑 함께하기 어렵다 그러면, 어, 내가 할 수 있는 그런, 어, 그림의 모습을, 밑그림을 한번, 어, 그려보도록 합니다. 어, 색연필을 사용해서 색깔을 표현해주면 더욱 좋겠죠.
네, 한번 어, 여러분 스스로 한번 해보고요. 어, 다 하지 못한 친구는 일시 정지한 후에 어, 먼저 해보고 어, 그리고 선생님이 한 것을 같이 한번 보면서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 못한 친구는 일시 정지하도록 하고요. 그러면 선생님과 함께 어, 한번 어, 밑그림 한번 보도록 합시다. 네, 요렇게 우리 밑그림 할 수가 있겠네요. 이렇게 웃는 표정 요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요렇게 밑그림까지 했으면 어, 다양한 색깔의 용액으로 이십사 분판을 꾸민 다음에 어, 이를 모아서 협동화를 완성할 수가 있겠죠. 친구들끼리 이렇게 각각이 만든 어, 용액을 어, 이십사 분판에 각각 밑그림에 맞는 어, 그 협동화를 그리고 그리고 친구들 거를 모아서 이렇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친구랑 할 수 없는 상황이라면 어, 스스로 이렇게 어, 이십사 분판에 어, 여러 가지 다양한 색깔의 용액을 넣고 그리고 어, 천연 지시약을 떨어뜨려서 우리 어, 색깔을 변화시켜 어, 그림을 완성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어, 만약에 뭐 개인 작품이라면 상관이 없지만 어, 만약에 협동화를 이렇게 한다면 어, 친구들 생각이 주, 중요하니까 친구들과의 어, 의사소통, 그러니까 자기만 어, 하겠다고 하지 말고 어, 친구들과 의사소통을 하면서 어, 전체적인 밑그림을 그리고 어, 협동화까지 완성할 수 있도록 합시다. 그리고 여기에 나온 것처럼 음, 아까 우리 미리 했었던 실험 있었죠? 어, 여러 가지 용액 담은 다음에 천연지시약 떨어뜨려서 어떤 색 나오는지 봤었으니까 여러 가지 색깔이 좀 어, 나오는 협동화이면 더 멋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여러분들이 협동화를 다 꾸몄다면 완성된 협동화를 전시해서 친구들과 함께 얘기도 나눠볼 수가 있겠죠. 친구들의 협동화를 감상한 뒤 느낀 점 서로서로 얘기해 보도록 하세요. 어, 여기 그림에 나온 것처럼 협동화 예시도 나와 있네요. 네, 이번 시간에는 초등과학 오 학년 이 학기 오 단원 산과 염기 구에서 십 차시 천연지시약으로 협동화 그리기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산과 염기를, 염기 단원을 한번 어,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오 단원 산과 염기를 정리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